상대 캠 꼈다. 아야 씨발 순간 lag 걸렸어.
놈 걸렸군.
야, 네온이랑 세이지랑 크로스 된 거 봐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잡았다. 카메라 작동 중지. 여기야.
올릴 것 같은데. 아, 나 왜 이렇게 lag 걸리지?
이러면 좀 더 직관적으로 깔아줘야지.
함정을 들켰어.
천천히 얘 들어오는 거 잡아줘. 들어오는 거.
30초 남았습니다.
아까 돌고 있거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이거 오멘 들어갔다 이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 좋았다.
우리 사이퍼 나 슈리프 먹어라.
오케이.
시야에서 놓치면 안 돼.
크로노보이드 또 나쁘지 않긴 하지. 이쪽으로 이쪽.